야, 다이 지금 올 때 돼서 저, 다시 전화해봐.
전화 안 가져갔어.
예, 여기 오백이 동 천백사 호인데요. 아, 지금 요, 요, 저희 삼, 사 라인 엘리베이터 뭐가 이상했나봐요. 막 드르륵 소리 나는데 지금 일 층에서 애기 우는 소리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엘리베이터 뭐가 문제 있는지 오백이 동인데 삼, 사 라인이요. 예, 일 층에 엘리베이터가 서 있는데 지금 막 소리가 막 나는데 애 울음소리 막 나요. 지금 저 십일 층인데. 예.
에이씨. 홍다혜!
아니, 여보세요?
홍다혜, 홍다혜!
여보세요?
아, 가만히 있어. 기다려, 기다려. 올 거야.
이, 이동 삼사라인 지금 사람 다쳤어요.
귀 막고 있어, 귀 막아. 귀 막고 있어. 귀 막고 있어, 귀 막고 있어.
아, 이게 지금,
귀 막고 있어, 귀 막고 있어. 기다려. 금방 올 거야.
이게 지금 다 아이가 다쳤어요.
다이야?
그래.
네, 빨리 오세요.
귀 막고 있어.
어, 괜찮아, 괜찮아.
예, 여기, 여기 송우리 태봉로 팔십삼의 주공 오 단지인데요. 애기가 엘리베이터 갇혀가지고요.
아니, 지금 전, 전화했어요.
오백이 동 삼, 사 라인이요.
기다려, 아, 마,
예, 오백이 동 삼, 사 라인 일 층이요. 일 층인데 지금 엘리베이터에서 작동이 안 하는데 소리가 드르륵 소리가 엄청나요.
기다려.
지금 애기 혼자 있어요. 어, 가만히 있어.
오지 마, 오지 마.
귀 막고 있어. 예. 네네. 예, 지금, 예, 그러진 않은데 이제 애가 겁을 먹어가지고.
너 카드를 왜 안 가져갔어?
예, 예, 예. 예.
다이야.
엄마 여기 또 있어.
엄마 여기 있어. 다이야, 그거 잡아, 잡아. 옆에 있는 것도 잡아줘. 나얘, 抓着后边那个。
네네. 예, 예. 아홉 살이요? 네. 예, 알겠습니다.
아이씨. 어떡해. 경비실 왜 안 와?
아, 금방 와요, 금방 와요.
아이씨, 관리사무실도 아까 전화했는데,
아저씨 손 안, 손 안 아파요?
다 그냥 물어봤는데 안 가져왔다고 그러고.
아이, 오늘 시간 안 되는데.
나, 나, 나.
소주병 같은 거 하나 끼우면.
아이, 괜찮아? 금방 와, 금방 와, 기다려.
아, 왜 안 와요? 아까 전에 얘가 갇혀있다고 얘기했잖아. 왜 안 오냐고요? 아니, 관리사무소에 아무도 없어요?
아니, 지금 제가 관리소, 여보세요? 어, 지금, 이, 이동 삼사라인 엘리베이터가 고장나가지고 아이가 이거 같이 있어.
아, 그래서, 안, 아, 됐어, 알았어, 됐어요, 됐어, 그럼.
전에부터 무슨 소리가 나가지고 신고, 신고를 했어.
아이, 무슨 미친놈들.
신고를 했는데도.
아이, 일일구는 제가 신고했고요.
예.
관리사무소는 아까 올- 내려오면서 전화했는데 지금 한다는 명, 여자 한다는 소리가 와도 지네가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아, 기다려, 기다려.
아, 그래.
어, 어, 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니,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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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이고야, 열이지.
저기 쇠막대기 있나 가져와봐, 그러면.
아이씨.
아니, 근데 이거 하다가 그냥 지가 또 움직였어.
소주병 있어요, 소주병. 병, 소주병 같은 거.
아, 병은 안 돼, 병은.
안 돼, 안 돼.
아니, 막대기 있나 보라고, 뒤에. 저 쇠막대기 같은 거 뒤에. 저쪽에다가 구멍 같은데.
아, 조금 더 기다려보세요. 기사, 기사 지금 오고 있다니까. 지금 쇠막대기라면 엘리베이터가 지금 다 그, 그 깨져요.
기다려. 저기 소방관 아저씨 올 거야. 응.
잠깐만요.
아니, 아니, 안 돼.
안 열리겠는데?
아, 떨어질까 봐, 씨. 아이씨.
기다리고 있어. 소방 아저씨 올 거야. 아니, 나 기다리고 있어. 소방 아저씨 올 거야.
기다려, 기다려. 응, 잡아, 잡아, 그거 잡아. 응, 잡아. 또 전화해봐. 아, 짜증나.
어, 관리사무소도 요번에 바뀐 다음부터 영 사람들이.
아유, 홍도씨. 아휴, 자전거.
홍다희.
홍도씨 가던 길을 어.
응, 길 막고 가만히 있어.
줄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떨어질까 봐.
떨어져도 여기 일 층이라서 안 다쳐. 근데 네가 손이 잘려. 내려오다가 손이 그러고 있으면 손이 잘린다고.
네, 지금 오고 계세요?
어, 괜찮아. 기다려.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
음.
아저씨, 여기 소방 아저씨 금방 올 거야.
어디까지 왔어요, 지금? 네.
느낌이 씨, 다리 같더라. 소방 아저씨 오는 소리 들리지? 소방 아저씨 오는 소리 들리지? 사이렌 소리 들리잖아, 소방 아저씨. 금방 올 거야. 기다리고 있어.
거의 다 왔다는데.
네, 사이렌 소리 들리네. 야, 이 관리사무소 이 인간들은 오지도 않네.
제가 관리사무소입니다. 제가 관리사무소라고요.
아, 듣고 오신 거예요?
네, 지금 근데 우리 관리사무소로서는 이 상태에서 애한테 말 거는 수밖에 다른 방법이 없어요.
아, 수고하셨어요.
아니, 저희 딸이에요.
예?
저희 딸이에요.
아, 예.
잠깐 문이 닫히는 거야.
아, 여기 문 닫을 적에 짹짹 소리가 났어.
닫혔다가 다시 열리는 거니까 너 정문하고 뒤에 정문 왔어.
내가 몇 번 얘기를 했어요. 따르륵 따르륵.
아, 저도 내려오는데 소리가 나더라고요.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그래도 그냥 고쳤다 그러고, 이 새끼들 이렇게.
아, 관리사무소 지금 왔어.
아, 전부, 전, 전부 전했다.
기다려, 다이야. 금방 열어요.
잠깐만요.
어, 얼마나 놀랐을까.
다이야, 기다려봐.
아,
너무 땡기지 말고.
야, 관리사무소 지금 왔어.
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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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원에 데리고 가봐요.
관리사무실은 아까 왔고요.
제가, 제가 아까부터 와 있었어요.
아, 소리 지르지 마세요.
아, 아까, 아까 와 있었어요. 지금 업체가 지금 안 온 거예요.
아, 잘하셨어요.
예, 업체에서 신고 지금 해놨어요.
어, 잘하셨어요.
몇 번을 신고를 했지, 그래도.
아이고.
나왔다, 나왔다. 다이야, 빨리 나와, 나와.
아, 그래, 아유.
아, 아유, 고생했다.
응.
어, 미안해. 어, 어, 미안해.
병원에 한번 데리고 가보세요. 병원에 한번 데리고 가보세요.
아, 미안해, 미안해. 어, 미안해.
예?
어떻게 된 거예요?
관리실에서.
아, 여기 정문 한번 봐주세요, 그러면.
예, 예.
네.
아, 지금 거의 다 왔다니까, 제가. 뭐, 어,
지금 그냥 키로만 열린 거예요?
예, 키로만 열리는 거예요. 근데 열리는 상태에서 지금 이게 지금 승강기 키가, 승강기가 지금 올라가려고 위에서 자꾸 계속 누르니까 뻑뻑이 잘 안 열리는 거야.
아니, 뭐.
이거 여기만 올라가서 락만 열어주면 열려지는 건데, 위에서 계속 누르고 있으니까 얘가 올라가는 거예요.
얘가 지금 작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러다가 두두두 소리가 나 올라가자고 하던데 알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고장인 거지 뭐.
저기, 이거, 요거 고치고, 엘리베이터 이거 저 바꾸고 나서 이렇게 달리고 열릴 적에 소리가 났어요.
예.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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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어디까지 나냐면 이제 바깥에까지 났어요.
예. 예.
그래서 몇 번 신고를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예, 저도 이제 몇 번 신고해서 이거를 잡아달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몇 번 잡았어요. 예, 잡았는데도 지금,
근데 다른 라인은 내가 물어보니까 안 그렇다는데 이 라인만 요거, 그거까지 주민들이 불안해하니까 소리 안 나도록 해달라고 좀 그렇게 부탁 좀 드려주세요.
예, 여기가 좀 유독 그래요. 예. 예, 예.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이게 그러니까
안 그러면 다시 바꿔버리든지.
소리를
아, 이게 세, 가라앉고 새 건데 세게 왜, 왜 그런 소리가 나?
팔월 오일 맞죠?
예, 바로.
응?
이공칠삼 사육육이요.
오공칠삼 사육육?
네, 이공칠삼 사육육.
근데 업체가, 업체가 이렇게 늦게 오니 뭐,
예, 예, 이게 얘기가 지금 만약에 무슨 일 있으면 어떡하나.
지금 전화한 지 지금 뭐 지금
맞지?
아유, 잘했어.
다 왔다 갔다 왔다 하는데,
아유, 최고야.
다 왔다, 맨날 이십 분씩 걸리는 거예요.
잘 잡았어. 아유,
아, 이십 분이 지금 지났어.
불안해서 타겠냐고요.
아, 애가,
아, 애기가 얼마나 무서운데.
애가 지금 부르릉 소리까지 나니까 애가 지금 더 겁이 나는
그러니까.
그 비상 물었어?
거야.
사람 안 나?
아, 또, 안 봐서 난리네.
아,
아, 핸드폰 가져가려고.
내비둬.
가져가.
야, 이거 불안해 터지네, 이거.
이게 여자들의 신발이 없게 아까 지금 이건 그거요?
이거 아니에요. 그건 저, 저쪽 거예요.
이건 또 아니에요? 아, 참. 이게 얘기 안 했는데.
엘리베이터 안 타면 힘들지, 십여 층 걸으면.
눌러봐.
이게 끝까지 와가지고, 아이고야. 여기, 여자들이 아직도 안 와서.
일단, 음,
야.
아, 지금 소리 이게
아, 괜히 내가 또 불안해서 타있냐고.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애들이 와서 그냥 또 이렇게 보고서, 어, 되네. 하고서 그냥 가버리고 뭐,
그냥 가겠죠.
아, 점검은 받아야죠.
아니, 이거 지금, 지금이,
점검해도 뭐 하겠어요? 그전에도 증상이 있었는데 그냥 갔다는데 똑같다는데. 아까 저분 얘기하시잖아요. 그전부터 소리 났다는데.
아, 이거는 지금 소리 나잖아요. 문 닫힐 때 이렇게 슥슥 하는 소리.
일 층은 괜찮은데, 이제 아기가 오 층, 육 층 다치면 큰일 나다.
슥슥 소리가 아니고
걱정이야. 걱정.
그 드르륵 드르륵 소리 나는 거 못 들으셨, 들으셨을 거 아니에요. 아까 오셨으니까.
아니, 그건 그 소리가 아니고, 이게 지금 여기 멈춰 있는데, 누가 위에서 뭐 버튼 눌러가지고 얘가 지금 작동하자고 한 거예요.
예.
올라가자고 지금 하는데, 올라가 못 가니까, 그러니까 이 체인이 막 긁히면서 들으 소리, 그건 그 소리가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잘못된 거죠. 그 소리가 나면 안 되잖아요.
그 소리 나는 잘못, 잘못된 거지.
그러니까 그거를 봐야 되는데 엘리베이터,
그거 봐야죠, 당연히.
근데, 근데 얘들이 와가, 와가지고,
엘리베이터 점검하는 애들이 오면은 지, 지금 소리가 안 나니까 보고 지금 봐도 뭐 잘 돼요.
네, 그거 봐달라고 해야죠.
그렇지.
이상 없어요. 그냥 갈 거 아니에요.
아, 조서를 봐달라고 해야죠. 사, 그, 이게 사람이 갇힌 거는 이제 중대사고라 그래가지고 따로 조사를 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기만 하고 그냥 가.
아니,
톱니바퀴나 뭐가 와꾸가 안 맞으면 그 부속을 갈던지 해야지. 얘네들은 지금 오면은 분명히 보고서 어 지금은 이상 없어요. 소리도 안 나요.
지금 저 애기가 혼자 탄 거예요?
저 혼자 있어.
어, 애가, 애가 혼자 있으니까.
그러니까 화를 내죠. 어른이 있으면은 뭐라 화를 내겠어요.
그러니까.
애 혼자 있는데. 그리고 지금도 마스터키 갖고 계신 거 아니에요?
예, 부장님.
여, 여, 그 키가?
예.
소방관이 갖고 계신 거예요?
예, 사람 지금 구출했어요.
아, 근데 우리가 법, 법에,
열 수 있는 권한이 없다고요?
예, 빨리
법적으로
그러니까
오셔야
우리가,
권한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그
권한이 없다는 거예요?
예.
가서 그래서 불안해하지 않게 말을 걸어주고 그렇게 그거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뭐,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 입장, 아까부터 계셨으니까 제 입장 이해할 거 아니에요.
근데 만약 그렇게 우리가 열었다면 사고가 났다.
제 딸이에요.
아, 아, 그래요?
근데 제 십일 층에 있다가, 십일 층에 있다가 소리가 나는데 애가 울어서 혹시나 해서 우리 딸인가 하고 지금 막 뛰어내려온 거예요.
아, 난, 그렇구나.
근데 내가 짜증나는 거는 이해 좀 해주셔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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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알아요.
왜냐면 내 딸이니까. 그리고 아까 난, 난 십일 층에서 벌써 남의 딸인 줄 알고 신고했어. 그 관리사무소 아줌마한테.
음.
소리가 이러고 애가 갇혀있는 것 같다. 그러고서 내려왔는데 내 딸이니까 내가 일일구에 또 신고한 거고.
아, 그래, 일구 됐구나. 아, 아, 그러세요.
제가 신고한 거예요. 근데 쟤 혼자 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관리사무소 또 전화했는데도 아줌마 하는 말씀이 뭐 지금 저희가 가도 하는, 할 수 있는 것도 없다고.
아, 제가 저번 전화했을 때, 제가 그 즉시 올라가
근데
그러니까 이제 관리사무소에서 전화를 하시면 저희도 이제 신들러라는 이제 그
봤어요.
예, 그래서 아 그러니까 그거는 이해하겠다.
업체에다 신고를 해야 돼요.
그래서 말씀드린 게 아까 내가 짜증을 냈거든요.
예, 예.
관리사무소 신고 아직도 안 왔다고.
아, 예.
아, 지금 내가 와요, 와요.
근데 나는 뭐 조끼도 입고 안 입고 계시니까 난 모르잖아요.
예, 예, 예.
일반 시민인 줄 알지. 아까 그 아저씨처럼.
예.
근데 제 딸이니까 저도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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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 이해돼요.
근데 이제 또 물어보는 게 키가 단순한 키로 보니까 열리잖아요. 내가 아까 키가 갖고 계시면 아까 열어주지 왜 안 열어줬냐 그걸 물어보는데,
그러니까 이, 아, 이렇게 저희는 이제 법적으로 저희가 못 열게 돼 있는데 애기가 갇혀 있다니까 제가 상의를 해보고 빠른 판 빨리빨리 해가지고 열어줘야 되지 않겠냐 그래가지고 제가 갖고 나온 거예요 지금.
내가 지금 거리, 거리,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법적으로 못 열게 돼 있냐 이거를.
예, 예.
왜냐면 너무 단순하잖아요 지금.
예, 맞아요.
그러면 그냥 열어, 제가 아까 꺼냈으면 되는 건데 애가 계속 울고 울고 오래 계셨잖아요.
예, 예.
근데 이거, 이거 간단한 거 왜 법 그걸 따져가지고 못 여냐 이거죠. 뭐 혹시라도 추락을 한다 그러면은 아까 애 엄마도 그냥
근데 이게 이제 열다가 추락을 할 수도 있대요.
음.
아, 예.
예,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 그러니까 그거 뭐 법적으로 그렇다고 하니까 제가 이제
우리가,
예,
그거를 말씀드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제가 이 아파트 말고 전에 아파트에 제가 다니고 있을 때 그게 추락한 경우를 봤어요.
그냥 더 뭐라 안 하는데 너무 간단한 얘기니까. 음.
그러니까 우리가 함부로 이걸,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죠.
예.
전문 이 엘리베이터 기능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말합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이 엘리베이터 얘네들은 안 오겠네.
다 왔답니다, 지금.
뭐 다 간 다음에 와서 뭐해. 솔직히 와도 제가 볼 때는 저도 이쪽 계통만 이렇게 일해봤지만 훑어나 보고 뭐 똑같네 이상 없네 이러고 그냥 가지. 근데 또 이거 뭐 매일 타야 되는 건데 또 이런 일 없을 거라 보장도 없고.